나 그 별 보러 가자 한 번만 해볼까?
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밤 하늘이 반짝이더라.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생각이 문득 나더라. 어디야 지금 뭐해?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?
뭔가 유통이나 이런 걸 다
너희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? 가볍게 겉옷 하나 걸치고서 나오면 돼. 나나나나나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.
뜨거워.
이것저것 안 나왔는데.